왜? 왜? 아까 우유 그릇, 너는 우유 먹은 거 그릇 치운 거야. <laughs> 그것도 주는 줄 알아? 안 돼, 안 돼. 이따가 저녁 때 먹어야지. 저녁 때 아줌마한테 인사하면 줘야지. 응? 저녁 때 아줌마한테 인사해, 인사. 나와, 마중 나와 있으면 아줌마가 줄게. 그때 캔 줄게. 알겠어? 네 해야지. 네 해. 알겠어? 지금은 안 돼. 이따가 줄 거야. 안 줄 거라니까. 아우, 그 쳐다보면 아줌마 주고 싶잖아. 환장하기는 환장하겠어. 응? 우유를 만족 못해? 안 돼. <laughs> 뭐 달라고? 응? 뭐 달라고? 맛있는 거 줘요? 응? 이렇게 돌아다녀. 어디로 가? 응?